안녕하세요. 데이터 분석가 윤선미입니다. 오늘은 해커랭크에 있는 Placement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면 문제로 들어갈 수 있고요. 혹시 해커랭크에 가입이 안 되어 있다면 가입을 하고 로그인을 해주세요. 로그인 하시면 지금 보시는 문제보다 훨씬 더 다양한 문제들을 풀어보실 수 있습니다. 해설은 마이에스큐엘을 기준으로 어, 설명을 할 거예요. 여기에서 마이에스큐엘을 선택을 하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문제풀이 시작할게요. 어, 문제를 읽어보면 You are given three tables라고 해서 students라는 테이블하고 friends, 그 다음에 packages 이렇게 세 개의 테이블이 있습니다. 아래로 좀 더 내려가서 보시면은 friends 테이블에는 어, 이제 본인과 그 다음에 그 사람 best friend가 이렇게 매핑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student 테이블에는 이 사람들의 이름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packages에는 이 사람들의 salary 정보가 들어가 있습니다. 문제를 조금 더 읽어보면 Write a query to output the names of those students whose best friends got offered a higher salary than them. 그러니까 본인보다 best friend의 salary가 더 높은 사람을 출력을 해달래요. 그다음에 names must be ordered by the salary amount offered to the best friend. 그러니까 best friend가 받는 salary amount를 기준으로 정렬을 해달라고 하고요. It is guaranteed that no student got same salary offer. 그래서 그러니까 다른 사람 둘이 같은 salary를 받을 일은 없다고 합니다. 요거를 보고 이제 문제를 풀어볼게요. 제 생각에 이 문제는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 것 같냐면 일단 friends 테이블을 기준으로 패키지 테이블을 두 번 붙여요. 그래서 본인의 salary를 옆에다 갖다 붙이고 그 다음에 이 friend의 salary를 옆에다 갖다 붙입니다. 그리고 그거를 가지고 이제 where절에서 두 개의 salary 중에서 어, 친구의 salary가 더 높은 데이터를 출력하는 식으로 하면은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름을 출력을 해달라고 했으니까 이름은 이 작업이 끝난 이후에 이름을 출력하도록 이제 join을 해가지고 보여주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friends와 packages 두 테이블을 어, 붙이는 작업부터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Select from friends의 F, 얘를 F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inner join packages 나의 salary, my salary로 하겠습니다. 지금 friends의 salary를 한 번 더 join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inner join packages as friends salary 이렇게 두 번 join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를 각각 MS, 얘를 에프에스라고 칭해 주겠습니다. 다음에 on 쓰고요. F의 아이디와 엠에스의 아이디가 동일하면 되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friends의 salary를 붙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F의 아이디가 아니라 friend 아이디와 그다음에 에프에스의 아이디를 join을 해주면은 네, 각각의 아이디에 맞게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일 번에 맞게 salary 십오 점 이공이 붙고 그 다음에 이 번에 맞게 십 점 영육이 옆에 이렇게 붙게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지금 보고 싶은 데이터는 뭐냐면 내 친구의 salary가 내 salary보다 더 높은 거를 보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엠에스의 salary보다 에프에스의 salary가 더 높은 데이터를 우리가 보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이제 출력을 해줘야 되는 데이터는 그런 경우에 해당하는 이 friends의 아이디의 이름을 출력을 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inner join 해주고 걔는 이 테이블에 들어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on하고 S의 아이디와 F의 아이디를 join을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S에 있는 이름을 출력을 해주면 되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조건이 더 있었어요. 우리가 정렬을 해줄 때에는 친구의 salary를 기준으로 해서 정렬을 해달라고 했고요. 내림차순 정렬해달라고 한 게 아니기 때문에 ASC 정렬을 해주면 되는데 이거는 생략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order by에다가 에이에스씨를 따로 붙여주지 않고 그냥 이렇게 query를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풀어보면 되는 문제였어요. 아마 문제를 풀 때 조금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은 packages라는 테이블을 두 번 join을 해야 된다는 걸 것 같고 여기에 엠에스나 FS 같이 그냥 피원, 피투 이렇게 해놓으신 분들은 나중에 이 테이블을 불러다가 쓸 때 아, 내가 이거를 어떤 의미로 불러다가 쓴 거였지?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alias를 줄 때는 꼭 my salary, friends salary 이렇게 의미가 있는 것으로 별칭을 주시는 것이 나중에 이 query를 읽었을 때 잘 이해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부분을 주의를 해서 query를 짜보셨으면 좋겠어요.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잘 실행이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죠. 네, 이번 문제 풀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풀어보셨나요? 혹시 제 해설과 다른 방법으로 풀어봤다면 댓글로 풀이를 남겨주시면은 저도 재밌게 읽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join을 이용하는 풀이, 그리고 똑같은 테이블을 이렇게 두 번 join하는 거, 이거는 self join에서도 많이 나오는 형태인데요. 이렇게 alias를 잘 줘야 되는 이런 패턴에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데이터리안의 SQL 캠프 입문반에서 좀 기본기를 탄탄하게 다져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저희 캠프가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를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문제 풀러 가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